달달하네. 오늘은 어디 가볼까 어제 자기 전까지 계속 고민을 했었는데, 그 화이트 템플이라고 있는데 아무래도 치앙라이에서 가장 유명한 명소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 사진으로 보니까 정말 모던하고 되게 그 분위기가 블루 템플만큼 오묘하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태국, 미얀마, 라오스 접경 지대가 있거든요. 여기 치앙라이 시내에서 꽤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화이트템플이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얼른 서둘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는 길에 잠깐 멈췄는데요. 저기 하늘 위 구름과 저 펼쳐진 밭들이 참 조화롭지 않나요? 뭔가 빠이의 한적한 그 시골 분위기가 여기서도 느껴져서 정감이 가는 그런 동네라고 할까? 여기 탁 트인 풍경을 보니까 제 마음도 확 열린 느낌이라고 될까? 야, 진짜 굉장히 화려한데? 이렇게 나무 위에 목이 매달려 있어서 어우, 네, 콩캅. 약간 극락을 상징하는 그런 건축물이라고 해야 될까? 눈치채신 분들이 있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화이트템플 색깔에 맞게 화이트색으로 깔맞춤 했고요. 화이트템플 이름에 맞게 사원의 색깔이 전부 하얀색이고요. 보다 현대적이고 뭔가 되게 특이하고 조각 하나하나가 다 너무 디테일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살짝 이 퍼센트 부족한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뭐 인증샷 남겼다고 생각해야지. 지금 이곳이 지옥과 현생 그리고 극락 등의 인생사를 표현한 곳인데 오묘하면서도 제 기묘한 느낌이 들죠. 약간 이런 하나하나가 되게 디테일하지 않나요? 어, 무서워. 가까이 보니까. 여기서는 사진 촬영이 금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외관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이잖아요. 근데 내관은 황금색으로 이제 도배되어 있더라고요. 이 하나하나의 디테일함. 와, 이쪽에서도 참 뭔가 되게 화려하고 예쁘지 않나요?
사원치고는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직접 와서 보니까 살짝 겨울왕국 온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 어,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동전들이 많이 모여있네요. 지금 그냥 곳곳을 발길 닿는 대로 둘러보고 있는데 골든 템플 막 이런 건가? 이쪽에도 나무 위에 얼굴이 막 달려있네요. 아, 얘는 헬보이 아닌가? 아무튼 머리만 있으니까 좀 굉장히 오싹하죠. Thai tea iced? Just one? 어, 배달 많아네. 이제 골든 트라이앵글을 가려고 하거든요. 여기서 거기까지가 무려 팔십칠 킬로미터 거리인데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장거리 이동을 해본 적도 없고 그래도 이왕에 마음먹은 거 한번 가보는 게 좋겠죠. 보니까 길은 막 어렵지 않은 것 같거든요. 어차피 오래 걸릴 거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wenty บาท
twenty baht? 이십 바트?
แก้วแต่คนไทย
아, คนเกาหลี.
คนเกาหลี
<laughs> Can I eat here? Okay? Okay. 지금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거의 한 반 정도 왔거든요. 아이고, 그냥 밀어붙인 김에 그냥 끝까지 달리려고 했는데 순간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도로 중간에 파인애플 가게가 보여서
นางแล นางแล อืมอันนี้ กูแล เย่
Pineapples 낭레. 아, 그래? 개미들 되게 많다. 이게 단내가 나니까 개미들이 많이 꼬이네.
คนแรก
Where is the toilet?
ช่วยแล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อืมพูดไทยยังไม่ได้เนาะต้องเรียนไทยด้วยเด้อ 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ด้วย
เรียนไทย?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유턴입니다.
อืม
응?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아니, 화장실이 갑자기 급해가지고 저 할머니께서 알려주셨어요. 들어가기가 좀 겁나는데.
อายุ
Korean. 아, เกาหลี?
อืมอายุแปดสิบห้า
좌회전입니다.
What?
วัด วัด วัดปงอ้อ ขึ้นไปเที่ยวได้
What? 아, 아, 오케이. Today,
วัด
weather.
<laughs> มันก็รู้เรื่อง
<laughs> 자, 태국어를 알았으면은 더 깊은 이야기를 할 텐데.
สับปะรดหวานและอร่อยมากครับที่ขอเป็นนะคะ แ ล ค่ะ
오케이. <laughs> 야, ขอบคุณครับ. Have a good day. Bye.
체력도 체력인데 중간에 심심해 죽는 줄 알았어요. 태국, 미얀마, 라오스 접경 지역인 골든 트라이앵글에 도착을 했고요. 예전에 여기가 아편 재배로 정말 유명했던 곳인데 여기가 제가 있는 곳 같고요. 바로 위쪽에는 미얀마가 있고 그 바로 옆쪽에는 라오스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위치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어디가 미얀마지? 이렇게 보니까 또 모르겠네. 라오?
อันนี้ลาวครับอันนี้ลาว เบนมาครับทางนี้ครับ ครับผม
아, 미얀마. 아, 오케이. 네, ขอบคุณครับ. 지금 이 표식대로 각 나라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강을 따라서 저쪽이 미얀마, 그리고 이제 메콩강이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는데 이쪽이 라오스라고 하네요. 제가 지금 라오스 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보고 계신 건물들이 카지노하고 리조트인데 중국 자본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 건물들만 봤을 때 라오스가 되게 발전된 모습을 띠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몰래 국경 넘는 사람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여기 바로 앞에 미얀마란 말이에요. 지금 상당히 거리가 가깝거든요. 이거 건너온 사람 분명 있을 것 같은데 통제하는 경비원분들이 있겠죠. 저 아래에는 뭐가 있을지, 그 보트 탈 수 있는 선착장으로 이어지는 길이라고 해야 될까? 주변에 이용하는 그 손님들이 없네. 코끼리랑 어... 아, 여기 돌고래. 저 위에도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저기 황금불상 있는 입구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들어와 보니까 여러 부처님 조각상들이 많이 보이는데 저도 몰랐는데 이게 배 모형이거든요. 이 배 모형 구조물 위에 앉아있는 저기 위에 계신 황금불상, 금으로 이제 도색을 한 청동 부처님 상이라고 합니다. 크기가 되게 어마어마하죠. 어, 여기도 정말 삐까번쩍하게 화려하네요. 저로 한번 가볼까? 불교 사원인 것 같은데 왓 프라닷 푸카오. 저 계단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뭔가 저쪽 위로 올라가면은 좋은 경치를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뒤에 잘 보이시나요? 기대감을 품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여기도 정말 그 ancient한 그 템플인데, 나 이거 사진으로 봤는데 부처님이 인자한 모습으로 앉아 계시죠. 제가 영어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십사 세기 중반부터 십오 세기 사이에 그 란나 스타일로 이제 만들어진 불상 같아요. 그때부터 이제 그대로 보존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viewpoint가 있다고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바로 도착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도 골든 트라이앵글 그 아래에서 봤던 그 표식이 또 그대로 있죠. 아, 저쪽 위가 viewpoint인가 봐요. 아, 확실히 viewpoint에서 더 view가 잘 보이네. 이쪽 보시는 강이 이제 루악강이고, 저쪽에 위에서 거슬러 오는 이 강이 메콩강에서 쭉 메콩강이 이어져 있는 거죠. 약간 뾰족하게 생긴 이 부분이 미얀마고 이쪽이 라오스. 이 부분 자체가 이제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골든 트라이앵글에 오셨으면은 밑에서만 둘러보지 마시고 여기 viewpoint 올라오시면은 훨씬 더 잘 보이거든요. 한 곳에서 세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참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 유일무이하지 않나 싶네요. 어? 아, 예. 아, 여기가 와프라다프 카오라는 사원인가 봐요. 지금 계단길로 올라가면은 옛 건물들이 이렇게 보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아까 십사 세기에서 십오 세기 이야기한 거 보니까 여기 지금 보고 계신 사원도 그쯤 이제 건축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 골든 트라이앵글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요. 그 치앙라이 시내로 돌아갈까 하는데 두 시간 되는 거리거든요. 아무쪼록 조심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뒤 강아지가 쫓아오고 있어가지고 한번 눈 맞았더니 계속 따라오네. 아, 다행이다. 아, 순간 식겁했네. 아, 사와디캅.
สวัสดีค่ะ
도이창 커피?
One hot soy coffee.
야, 어, 야, 도이창 커피. 네, ขอบคุณครับ. 저도 모르게 운전하는데 졸릴까봐 커피 한 잔 하러 왔고, 설탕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좀 달짝지근하고, 아무튼 저는 이 커피 다 마신 다음에 숙소로 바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그동안 잘 쉬고 있었지? 이제 너가 열심히 달릴 차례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잠깐 멈췄고요. 지금 피할 데도 없어서 가만히 그냥 서 있는데 많이 오기는 했거든요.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삼십 킬로미터나 더 와야 돼. <laughs> 아무튼 조심히 숙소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열 시가 다 되었는데요. 지금 감기 기운에 허리 부상에 골병 들었어요. 아무튼 오늘은 치앙라이 마지막 밤이 될 것 같은데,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치앙라이에서 명소라는 곳을 다 둘러본 것 같고, 솔직히 짧은 시간에 여러 군데 다니려고 해서 좀 마음적으로 여유가 없었는데 좀 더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돌아다녀야지 개인적으로는 너무 촉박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